그러니까 희소성 때문에 항상 부동산은 희소성이 문제잖아요.
그렇습니다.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어요.
이 시점 이후에는 합산된다라는 거를 지금 합산 배제됐던 분들도 6개월 내에 팔지 않으면 합산시켜버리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꼰대 김학주입니다.
꼰대 권기현입니다.
자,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이 드디어 칼을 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선거 공약에서 주택 공급, 아파트 공급 서울에 엄청 많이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확 풀어서 시장에다가 아파트 공급량을 많이 공급하겠다라고 했고, 재건축 규제를 풀었다가 아파트 가격이 많이 폭등을 하는 사태가 나타났죠.
토지거래하고로 묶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개발을 또 이제 재건축은 좀 보류하고 이제 재개발로 공급하려고 봤더니 또 무서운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재건축에 이제 한번 뒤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규제를 하자고 이제 본격적으로 나섰어요.
네.
이 규제를 하겠다고 하는 건 규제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제 준비 작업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의 3중 투기 차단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세훈표 부동산 대책이 나왔다는데, 자, 이제 서울시에 따르면 국토부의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시점을 앞당기기를 건의했다.
네.
그러니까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라고 하는 거는 이 약간 거래 금지예요.
네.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사고팔기 못 하겠다. 그러니까 소유권은 넘길 수 있어요.
합법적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예, 조합원 자격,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조합원 자격은 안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소유권 양도와 조합원 지위 양도는 전혀 다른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사고 팔 수는 있지만 아파트는 못 받는다.
그 재개발, 재건축을 투자하는 목적 자체가 아파트를 받는 그거기 때문에 아파트를 주지 않고 현금 청산된다라는 기준점이 이제 거래 금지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울시는 실무협의를 지금 국토부하고 진행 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국토부에서 이 내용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논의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서울시가.
그래서 이제 시하고 국토부는 도시주거환경정비법 39조 77조를 개정해서 조합원 지위를 이어받을 수 있는 시기를 더 일찍부터 제한하는 방안을 들여다보고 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인가 후에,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 인가 후에 거래 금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앞당기겠다고 하는 내용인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재개발, 재건축. 현재 지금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인가 후에 금지라고 있어요. 현재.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관리처분 인가 후에는 거래가 안 돼요. 이 관리처분이라고 하는 거는 이미 조합원들끼리 아파트 몇 평을 받고 내가 추가 부담금 얼마를 내고 어떻게 이주를 하고 모든 게 다 결정된 거잖아요.
아, 개발의 단계로 따지면 거의 8부, 9부 능선을 넘은 거죠.
예. 그러니까 80% 이상은 진행이 됐고, 이때부터는 공사만 해서 끝나서 입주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재개발은 좀 그 한 3년만 참으면 되니까.
그렇죠.
예, 지금까지는 거래가 거의 자유롭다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거를 조합 설립 인가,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에서 관리처분까지 기존의 기간을 따진다고 한다면 보통 몇 년 정도 걸릴까요?
네. 원래 법적으로는 이 조합 설립에서 사업시행인가까지 한 2년, 그 다음에 사업시행인가에서 관리처분까지 2년에서 3년 정도면은 총 조합 설립에서 관리처분까지 4년에서 5년 정도 걸리는 게 통상적인데, 중간에 사업시행인가를 변경하거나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 생기면은 더 길어졌던 게 통상적인 이제 사례들이죠.
어쨌든 3년 이상의 기간 동안 거래를 더 못하게끔 올리겠다는 거죠.
네, 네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재개발 아마 사고 파는 게 굉장히 힘들어질 거고, 재건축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건축에 대한 욕심이 되게 커요.
그렇죠.
예, 왜냐면 한강변의 층수 완화를 해주겠다. 한강변, 특히 대단지 아파트들을 개발을 시켜주겠다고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
본인이 예전에는 한강 르네상스의 주요된 내용이 한강변에 50층 이상 고층을 짓겠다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현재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거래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도 앞으로 긴 시간, 보통 6년 이상의 입주까지 시간이 걸려요.
네.
그러니까 꽤 오랫동안 금지가 됐는데 이거를 재건축 안전진단으로 땡기겠다고 하는 거죠.
아주 초기 단계죠. 여기는 이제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은 다시 안전진단을 신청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들이 아주, 아주 초기 단계다 보니까 굉장히 긴 시간에 거래 금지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현재 지금 안전진단에서 조합 설립까지는 가야지 재개발 이때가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때는 재건축 준비 단계란 말이에요. 재건축이 됐건 재개발 됐건.
네.
그러니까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거래 금지를 시키다 보니까 엄청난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침해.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진행 상황을 보게 되면은 지금도 어쨌든 이게 거래 금지를 시킨다.
네.
그죠?
네.
거래 금지를 시킨다고 해서 가격이 잡힐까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특정한 케이스의 이 경우 이외에는 물건이 나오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특정한 요건을 갖고 있는 물건들이 소수로 나오고 거래가 차단돼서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걸 기대하고 정책을 펴는데, 소수의 물건의 거래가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면서 오히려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역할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풍선 효과는 아니고 거래 품귀 현상이죠. 매물 품귀 현상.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안전진단에서 그 조합 설립까지는 거래가 활발하게 되니까 물건이 많아지니까 시장 가격으로 우리가 평상시 알고 있는 시장 가격으로 형성이 되는데, 이 거래 금지가 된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처럼 뭐 한 5가지, 6가지 정도만 거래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조합원들 중에서 10년 동안 보유하고 5년 동안 거주를 한 사람들, 그죠?
그렇죠. 보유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만 거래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또 이사하는 사람들, 뭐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 뭐 상속받은 사람들, 뭐, 예, 또 이혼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만약에 이런 물건만 거래한다면 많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직장 병가 때문에 또 가시는 분. 그렇죠.
그러니까 희소성 때문에 항상 부동산은 희소성이 문제잖아요.
그렇습니다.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게 물건이 없고 찾는 사람은 많고 투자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 상태에서 소수의 매물이 나올 때는 평상시에 시장 가격보다 월등히 높은 가격에 내놓습니다. 그리고 팔리면은 그게 시세로 그냥 굳어져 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이제 10억 정도 하던 시세가, 그죠?
네.
이제 물건이 갑자기 싹 못 파는 거죠.
없으니까. 네네. 그렇죠.
안전진단 이후에는.
네네.
그러면 이제 요 10년에서 5년 거주한 사람들이 그래? 그럼 12억에 내놓게. 뭐 살려면 사고 말려면 말고 하는데 갑자기 재건축을 빨리 진행할 것 같은 시그널을 준다면 사람들이 마음이 급하니까 이 12억짜리를 매수할 거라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만 거래가 돼도 막 시세가 돼버리잖아요.
그렇습니다.
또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 가격 플러스 추가 부담금 플러스 세금이 신축 아파트 가격이에요.
네. 네.
쉽게 예를 들면 10억짜리 재건축에다가 내가 추가 부담금 5억을 부담하고 세금 3억을 내면은 20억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네. 음.
이게 시그널인데 이 물건이 품귀하다 보니까 10억짜리 아파트가 만약에 12억에 거래가 되면 추가 부담은 똑같잖아요.
음. 네.
5억으로.
네네.
세금 3억으로 똑같아요.
네.
거기에다 2억 정도는 내 이익을 받아야 되니까 신축 아파트 가격이 22억으로 뛰어버리는 거예요. 어?
맞아요.
저 재건축을 통해서 22억짜리 이제 내도 아파트를 가려면 22억이 들어가네? 그러면 신축 아파트 다 22억 받을래. 이렇게 신축 아파트 값까지 가격이 전이될 수 있다는 거죠. 이 현상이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졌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매물 품귀 현상. 이게 재개발까지 간다면 그동안 재개발은 그래도 아파트 값이 신축 아파트가 조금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네.
재개발 아파트 값이 폭등할 수가 있어요. 그죠?
게다가 이 재개발 같은 경우도 재건축 같은 효과가 똑같이 나오게 되면은 거래 금지된 기간이 길어지는 만큼 시장에 매물이 나오는 숫자도 줄어들게 되고 또 수요자들은 많은 상태에서 품귀 현상이 똑같이 나타난다면 재건축에서 나타났던 효과가 똑같이 재개발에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똑같이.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일견 봤을 때는 안전진단 후에 더 일찍 거래 금지를 시키고 재개발을 조합설립 인가 후에 거래시키게 되면은 투기 수요를 마치 차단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부작용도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정책을 내놓을 때 원하는 목표가 있어요.
예.
시장 안정, 거래 차단, 그 다음에 가격이 급등하는 걸 방지하겠다는 목적이 일부는 달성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틈새로 빠져나오는 물건들이 시장을 왜곡시키고 또는 급등시키는 원인과 요인이 되다 보니까 실제 현상 시장에서는 가격이 오히려 방지가 되는 게 아니라 가격이 상승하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나오죠.
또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특히 또 문제가 뭐냐면 10년 동안 보유하고 5년 동안 거주를 해야지 팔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강남의 재건축 같은 경우는 보통 주변 아파트 시세가 주변 대비 50% 이하의 전세로 물건 나오거든요. 오래됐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전월세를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실거주를 이제 채워야 되잖아.
음.
5년 동안.
네.
그러니까 세입자들을 내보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돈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오래된 아파트에 살 수는 없잖아요.
음.
좁고 실제로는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세입자만 내보내고 집을 비워놓을 거예요.
거의, 네.
주민을 이전하고.
그렇죠. 전세나 임대가가 싸니까 그거를 굳이 이제 필요하지 않으면은 계속 비워놓고 좋은 데서 살면서 이 기간을 채워버리는 거죠.
예. 실거주 기간을 채우고 그냥 가구만 갖다 놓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어쩌다 한 번씩 얼굴만 비추면 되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보면 또 가뜩이나 물건이 없는데 강남에 또 전월세 값이 또 치솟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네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의도는 굉장히 좋아요.
음. 네.
그렇지만 이 부작용을 어떻게 해결을 한 상태에서 해야지 그냥 눈에 보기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하고 실무는 다르다는 거를 우리 조금 오세훈 서울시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좀 약간 잘 기억을 하고 좀 움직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국토부의 서울시의 얘기와 국토부의 얘기 조금 약간 또 달라요.
네.
그러니까 국토부는 조심스러운 모습이다.
그러니까 <laughs> 서울시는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그랬는데,
아까 서울시 얘기가 다르죠. <laughs> 그죠? 예. 시장 안정 효과와 부작용을 신중히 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신중히, 그죠? 약간, 예, 이거는 약간 전월세 안정 문제, 강남 쪽에.
지난 4년 동안 해왔던 거에 대해서 지금, 네네.
그 다음에 매매가, 이게 희소성, 그죠?
음. 네.
이런 부작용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 실무협의를 분명히 진행해오긴 했지만, 이 금지 시점을 당기면 매물 잠김이 장기화.
음.
저희가 한 얘기 똑같아요.
그렇죠. 네네.
부작용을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또 도정법 개정, 이게 또 법을 통과해야 돼요.
그 국회에 가야 되는 거죠.
예, 그냥 이렇게 할게 하는 게 아니고 국회에 가서 계류가 돼서 만약에 1년 동안 이게 통과가 안 되고 머물러 있다면 그동안 집값은 폭등하는 것도 거래.
그 사이에 이게 될 줄 알고 미리 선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몰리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막차 수요가 몰리면서 시장 불안정이 심화될 가능성. 왜냐하면 이 시그널이 진짜 재건축을 빨리 개발하려고 하나 보다 라고 하는 시그널로 발생하게 되면 지금 가뜩이나 공급이 부족한 서울에서 좀 그죠? 상대적으로 약간 저렴한 재건축에 몰려가서 확 사버려가지고 그것까지 폭등하면서 신축 아파트 값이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물건이 잠기기 전에 사겠다, 오르기 전에 사겠다, 이런 수요들이 몰리는 거죠.
좀, 자, 이제 전문가들은 투기 방지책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어요.
네. 음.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을 인정하고 지금처럼 뭐 이사라든지, 그죠? 오래 보유한 사람들, 또 상속, 뭐 이혼이라든지, 또 해외, 그죠?
상속이라든지. 네.
이런 경우 또 이제 한 얼마 동안 기간, 보통 3년의 기간이거든요, 보통.
네네.
그러니까 조합 설립에서 뭐 사업시행인가까지 3년 동안 안 되거나 사업시행인가에서 관리처분까지 또는 착공까지 3년, 지금도 사업시행인가에서 착공까지 3년 동안 안 되면 사고팔 수 있거든요.
네. 3년이건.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착공이 들어가는데 그 입주까지 3년 동안 안 되거나 이런 식으로 3년, 3년, 3년의 기간을 둬서 어떤 팔 수 있는 그런 여유책을 좀 줘야 된다.
네.
뭐 이런 얘기죠.
네. 네.
그리고 보통 재건축의 경우 조합 설립 이전에 가격이 많이 뛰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점을 고려하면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또 이제 개인 재산권 침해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권리 구제 방안도 동시에 고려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집값이 뛰기 때문에 무조건 막자.
네.
이거는 조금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반시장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초식 동물을 우리 밭을 너무 자꾸 망친다고 초식 동물을 다 죽여버렸어요.
네.
그럼 육식 동물 다 죽고, 그죠?
같이 죽고. 네.
그러니까 육식 동물이 없으면 또 다른 부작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한 가지만 보고서 근시안적으로 정책을 만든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를 한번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자리를 좀 바꿨습니다.
뿅 하고 바뀌었습니다.
자, 우리 권구대님, 어떤 내용이죠?
네.
두 번째 뉴스는?
자, 두 번째 뉴스는 또다시 임대사업자의 세제를 혜택을 줄이겠다고 얘기합니다.
야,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임대사업자 괴롭히는 것도.
임대사업자를 때려잡지 못해서 무슨 한이 맺힌 것 같습니다.
네.
자, 임대사업자 세제 혜택 축소로 매물을 유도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내용이죠?
네. 자, 더불어민주당이 부동산 특별위원회를 설치를 했죠.
네.
그래서 2018년 9월 13일 이전에 등록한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 합산을 배제해줬어요. 그러니까 합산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 세제 혜택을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답니다.
네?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요.
예.
2018년 9월 13일을 기준으로 이전에는 합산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종부세 안 냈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것도 정부가 정책을 이렇게 해서 합산하지 않겠다 해갖고 한 거고, 이 이후에는 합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합산을 배제를 안 한 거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종부세를 이때는 내는 거 알고 산 거잖아요.
알고 산 거죠.
이때는 모르는 거잖아요.
안 내는 줄 알고 산 거죠.
그죠? 이거는 선이잖아요, 선이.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선의에 있는 사람들, 이전에 해당되는 사람들도까지도 합산을 하겠다라는 거죠.
종부세를 내게 하겠다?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법리적으로 봐서도 소급 적용에 해당이 되고, 재산권 침해 문제, 기본권에 대한 문제도 침해 요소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 제가 군대를 갔어요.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이 20개월만 근무하면 된대요. 그래서 군대를 근무하러 갔어.
그렇죠. 가죠.
그랬더니 갑자기 60개월을 하래.
왜 갑자기?
모르죠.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완전 억울한 거죠.
그게 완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왜냐면 이때 정부가 다른 정부인가요?
네. 아니죠. 같은 정부죠.
캐나다 정부인가요?
아니죠. 한국 정부죠.
<laughs> 한국 정부죠. 한국 정부가 안 한다 그래서 믿고 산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문제가 뭐냐면 2018년도에 매수한 사람들은 의무 임대 기간이 2026년이잖아요.
네.
그럼 내가 8년 동안 보유해야 되는데 지금 2021년은 3년밖에 안 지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럼 앞으로 아무 죄도 없는데 앞으로 5년 동안 종부세를 내야 돼요?
더 내게 될 수 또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20개월 근무하는 줄 알았는데 60개월로 갑자기 늘린 거 똑같은 거잖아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쉽게 바꿔서 본인들 자녀를 우리 이거 법 만드신 분 본인들 자녀가 20개월 근무하러 들어갔어.
종합, 어, 네네.
군대?
아예 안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군대에 들어갔어요.
<laughs> 네네네.
근데 그거를 60개월 국민들이 다 원해서 60개월 또는 10년 동안 근무해. 라고 이분도 가만히 있을까요?
네. 안 가만있죠.
그죠? 근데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돼. <laughs> 이게 조금 약간 진짜 말이 안 될 정도.
안 가만, 아니,
근데 설마 이렇게 하겠어요. 아마 당신들이 대신 8년 동안 안 해도 된다.
음.
그러니까 팔아라. 팔 수 있는 기간을 주겠다. 뭐 이런 것도 좀 나오겠죠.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일단 내용상으로는 일단은 그런 제가 말씀드린 합산 배제를 했던 거를 합산까지 하겠다라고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그 뉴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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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두 번째 뉴스도, 예, 예, 여기 또라고 돼 있네요.
또 있습니까? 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죠? 네.
저는 빠질 테니까 혼자 하십시오.
그러니까, 안 됩니다.
네.
자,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난 주택, 그러니까 임대사업자가 의무 기간이 있잖아요. 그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난 주택을 보통은 임대사업자 혜택이 있는 상태에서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나도 언제 팔아도 그 혜택이 유지가 돼요.
아, 상관없었죠. 네.
그러니까 안 파는 거예요.
5년 있다 팔아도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양도세도 중과 안 맞고 뭐 주택수에도 안 들어가고 뭐 이런 얘기도 혜택이 있는데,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8년 동안만 임대 의무기간이죠. 8년.
네네네.
이때 가지고 있고 이때 예를 들어 5년 있다 팔았어요.
예.
의무기간이 끝나고 그럼 8년 동안은 양도세가 비과세.
네네. 네.
그죠? 그 다음에 요때 뛴 것만 내면 되잖아요. 양도세를.
그렇죠.
네.
중과세도 안 되고, 다주택자인데 중과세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유지가 되는 상황이니까 매물이 시장에 안 나오니까 이거를 6개월 내에 팔도록 하면서 팔지 않으면, 팔지 않는 분들한테 양도세 중과를 안 했던 걸 중과하겠답니다.
네, 중과도 안 되고. 네, 네, 네. 네. 음. 아, 이거는 제가 조금 이해가 가는 게, 뭐 시장에 매물을 많이 나오게 해서 가격을 잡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저는 되게 동의를 해요.
목적에 대해서는.
근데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6개월 내에 팔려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임대차 법을 바꿔서 4년까지는 임대차 그냥 마음껏 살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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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내가 2년이 남았어. 임차인이.
네.
그러면 내가 팔려고 했더니 실수요자한테 팔려고 했더니 임차인이 있어서 집을 안 팔려요. 그러면 어떡하죠?
안 팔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도세를 중과하겠다. 줬던 혜택을 뺏어버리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시세가 예를 들어 3억 3천이에요.
네.
근데 내가 3억 좀 싸게 팔려고 6개월 내에 팔려고 3억 1천에 내놨어요.
네. 네.
근데 안 팔려 6개월 동안.
안 팔렸어요.
그러면 2억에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안 팔리게 되면은 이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양도세 중과를 하느니, 그렇죠.
20년 가져가죠 그냥.
안 팔아버리는 상황이.
나 화났어. 나 화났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팔지 않으면은 벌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니까 반발이 생기는 거예요. 반발이.
아니 임대사업자를 하시는 분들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가요?
국민이죠.
그래요?
확실한 국민이죠.
맞죠? 확실히 국민이죠.
오히려 정책을 내놨을 때 그 정책을 정말 잘 따라주신 분들이죠.
야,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다음 빨리 진도 나가시죠.
네. 종부세 합산에 대한 정리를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잘 모르는 시기 때때마다 이게 변해왔거든요. 그래서 이 변해왔던 걸 좀 정리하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보게 되면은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게 뭡니까? 비규제 지역은 뭐고 규제 지역은 뭡니까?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
아, 그거는 규제 지역.
이거를 규제 지역이라고 하고 그 이외의 지역을 비규제 지역이라고 하죠.
아, 예. 근데 보통 우리가 살고 싶고 사고 싶은 지역은 다 규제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6대 광역시도 포함을 해서 대부분 다 그러니까 요거는 넘기고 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 종합부동산세 합산을 배제해 줬거든요.
예, 네, 네,
그랬는데 이거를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취득을 한 부동산들은 모두 다 합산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때는 알고 샀고 이때는 모르고 있는 선이죠.
네.
근데
아니, 비규제 지역도 보니까 2018년 3월 31일 이전에는 단기 임대든 장기 임대든 종부세 합산을 배제시켜줬고요.
네. 예. 그렇죠. 5년만 이상 하면은.
근데 또 몇 달도 지나지 않았는데 또 2018년 4월 1일부터는 장기 임대 8년 이상만 종부세 배제해줬어요.
네, 단기는 안 해줬죠.
예.
단기는 안 해주죠.
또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한 4달밖에 안 지났는데 또 장기 임대 10년으로 바꿔버리고 이때도 종부세 합산 또 배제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종부세 합산은 배제해줬네요.
그러니까 비규제 지역이니까 계속 배제는 다 해주는데 그 해당되는 대상들을 자꾸 좁혀갔던 거죠.
예. 조건만 강화시킨 거죠. 조건만. 어쨌든 이거를 믿고 산 사람이잖아. 이 조건을 맞춰서 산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이때 장관이
김현미 장관.
김현미 장관이 이번 정부 아닌가요?
네네. 이분 정부죠.
2018년에 정부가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이번 정부의 말을 믿고 샀는데 이거를 이번 정부가 뒤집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정책에 대한 신뢰, 보통 국민들이 정책에 대한 신뢰를 갖고 이 정책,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혜택이나 또는 정책의 내용을 그대로 유지가 될 걸로 믿고 투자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 시점 이후에는 합산된다라는 거를 지금 합산 배제됐던 분들도 6개월 내에 팔지 않으면 합산시켜버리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한 정부가 설마 다른 얘기를 하겠어요? 어쨌든 네, 예, 예.
진짜인가요? 진짜 그렇게 믿고 계세요? 아, 네.
어쨌든 뭐 다음 진행하시죠.
<laughs> 네. 좀, 네. 자, 다음, 그 내용을 계속해서 보면은 시장에 나오는 임대사업자 매물이 극히 드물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의 의무기간이 지나고도 임대사업자 기간 동안 누리고 있는 혜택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시장에 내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양도세 중과를 계속 적용 안 받는 분들, 중과세 안 받는 게 얼마나 큰 혜택이에요? 그거를 언제 팔아도 임대 의무기간이 끝나도 언제 팔아도 중과세가 적용이 안 되니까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이제 지난해 8월부터 2월까지 임대 의무기간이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 중에서 시장에 나온 매물이 극히 드물다. 2.2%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그 양도세 중과 배제 혜택 기간 1년으로 정한 매물은 20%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도세를 깎아줄 때는 매물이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난 물건들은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혜택이 없는 것들은 2.2%의 매물이 나왔는데, 그죠?
네. 네.
의무 기간으로 1년 동안 무조건 팔라. 이렇게 의무를 정해놓은 매물은 20% 나왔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1년이란 기간을 6개월로 줄이면 40% 매물 나올 걸로 기대하고 있나 봐요.
이게 무슨 더하기 빼기인 줄 아나 봐요.
그죠? 근데 정말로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렇게 이거를 지금 그전에 매수하신 분들은 이 정책을 믿고 신뢰를 해서 법을 지켜서 산 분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사람들의 매물을 무조건적으로 강제로 팔게 하는 거는 이건 오히려 위법 아닌가요?
배신, 배반형.
왜냐면 자본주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당신하고 내가 거래를 하려고 그러면 한쪽만 이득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쪽도 뭔가 이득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임대사업자의 매물을 많이 나오게 하려면 임대사업자들한테 이득을 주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불법을 저지르지 않으신 분들, 막 법을 어기지 않으신 분들은 그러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 자연스럽게 될 거를 주진 않으면서 뺏는 거잖아요, 이거는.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거는 좀 약간 고쳤으면 좋겠어요. 그런 자세 자체를.
한 가지 사례로 임대사업자분들한테 단기간에 중과세 되시는 다주택자분들한테 한시적으로 1년 내 기간 안에 매물을 팔면은 양도세 혜택을 계속 줬던 거잖아요. 그럴 때 매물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물론 매물이 나오게 하려면은 그분들한테 또 다른 혜택을 줘야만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근데 오히려 안 하면은 이제 중과세 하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부동산 특위 의도대로 임대사업자 매물이 늘어날지 의문이다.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나올까 안 나올 거다라는 얘기를 자꾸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6개월 내에 팔 수 있는 사람은 팔겠지만 6개월 내에 못 팔면은 그냥 끝까지 버티겠다는 거죠.
네. 그렇죠. 아예 그냥 중과세 맞느니 세법이 바뀔 때까지 버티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사는 게 아니고 임대를 놓는 거잖아요.
네.
그 속에는 임차인이 살고 있을 거고 이 임차인이 6개월 내에 나가지 않으면은 집이 안 팔릴 거니까 그것도 이제 쭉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또 한 가지 문제는 임차인이 있는 상태에서 매물이 시장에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실수요자가 살 수 있나요?
없죠.
입주를 못 하잖아요.
갭 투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다시 임차인을 끼고 사는 투자자에서 투자자로 그냥 손만 옮겨가는 상황이 되는, 그렇죠.
갭 투자, 갭 투자. 네. 갭 투자를 장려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장려해서 너무 많이 하면 또 잡겠죠, 이렇게.
<laughs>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 특히 임대사업자로부터 나올 수 있는 매물의 대부분이 비아파트라는 점을 이제 전문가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정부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비아파트라는 점에서 공급 효과도 크지 않을 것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은 서울 있잖아요, 서울.
네.
서울이 가장 큰데 서울의 경우 14만 2천 채 임대주택이 자동 말소됐는데 이 중에서 아파트는 14,000채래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게 1%가 안 되는 거예요.
네.
1%. 아, 10%죠, 10%.
네네.
그리고 이제 90%가 뭐 단독 빌라 오피스텔이에요.
그렇죠. 비아파트, 아파트가 아닌 것이죠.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잡으려고 하는 건 아파트 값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시장의 가격을 올리는 건 아파트니까.
임대사업자는 아파트 10%도 안 갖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임대사업자를 괴롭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데이터를 착오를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 임대사업자분들이 다주택자로서 아파트를 많이 소유하고 있다라고 본인들은 알고 그거에 대한 대책을 내놓는데 실제로는 아파트가 10%밖에 안 된다는 걸 왜 모를까요? 모르지 않을 텐데.
저는 오늘 뉴스를 보고 두 가지 정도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죠?
이제 첫 번째는 정부의 신뢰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 더군다나 정부 자체가 바뀌지도 않았잖아요.
신뢰.
바뀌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말을 뒤집어서 정부의 신뢰를 하고 투자한 사람들, 합법적으로 한 사람들은 저는 그 약속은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네, 두 번째로는 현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단순하게 내가 생각할 때는 A가 단순하게 B로 간다는 게 아니고 경제는 그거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실제는 다르거든요. 좀 실제 어떻게 일이 벌어질지를 예측하고 좀 법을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만들어야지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다고 툭툭 던진 거. 그러면 네 얘기 한번 들어줬으니까 내가 내 얘기 한번 들어줘. 이런 식으로 법 좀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단기적인 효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장기적인 시장의 여러 상황들을 자꾸 왜곡시켜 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보면은 당장 시장에 매물이 나와서 시장의 가격을 안정시키겠다는 목적으로 무리수를 두고 있어서 6개월이라는 기간, 단기간 이런 것들을 무리수고 두다 보니까 오히려 시장에서는 반발 때문에 정책의 목적을 달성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물이 더 줄어들 수 있는 역작용이 나온다. 이것들이 지금 현재 현실감이 없는 정책들을 내놓고 있다라고 저희들은 좀 이의 제기를 하는 거죠.
아, 이게 너무 기운이 빠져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구독하시라고 말도 못하겠어요.
네. 그래도 우리
예, 알람 설정도 하라고 말도 못하겠어요. 예, 그래도
<laughs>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이 나올 때마다 이런 좋은 정보 또 빠른 정보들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알람 설정을 해주셔야 바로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좋아요 버튼도 누르라고 제가 말은 못하겠습니다.
말을 해줘야죠. 그래도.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